예, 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으로 오 년 한국 현 사회에서 삼 탄 가정주부 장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경제 문제에 대해서요.
예.
오 년 뒤에도 남편 직장이 안전할까요?
앞으로 그 이런 게 많죠. 그 미래학자 최윤식 박사라든지 안 그러면은 그 이지성 작가가 이렇게 또 분석했는 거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는 앞으로 한 오 년 그 장기간 어떤 불, 그러니까 불황의 늪에 이렇게 빠질 우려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나라뿐 아니고 사회 구조가 조금 미국을 위시해서 중국과 무역 마찰 때문에 이런 게 많는데 앞으로 점점 인공지능 시대가 들어오죠.
네네.
인공지능 시대와 로봇 시대가 들어오면은 앞으로 오 년, 지금 현재 직장들이 상당히 인공지능으로 많이 대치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치를 하시지 않으면은 실직 상태가 무더기로 오기 때문에 또 나중에는 그 알바 자리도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주 조심하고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가 좋을까요? 현금이 좋을까요? 투자가 좋을까요? 현금이 좋을까요?
아, 투자와 현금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투자를 주로 보면 부동산이라든지 안 그러면 경매, 안 그러면 주식, 뭐 이런 것이 주로 많지요. 근데 우리는 그 현금이라는 그 불황시대는 많은 투자를 하기보다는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좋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가격이 더 떨어진다든지 그 불황일 때는 잘 모릅니다. 잘 모르기 때문에 정신을 차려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나중에 주식도 곤두박질 치다가 약간 오를 정세가 있을 때 그때 투자를 한다든지 그리고 또 싸게 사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빚을 가능하면 없애고 현금을 갖고 있는 게 제일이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주식이 좋을까요? 부동산이 좋을까요?
이것은 양면이 다 있죠. 왜 그러냐면 지금 불황시대는 이것이 뭐 주식도 안심할 수가 없고 어, 부동산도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일반적인 사고방식이고 주식이라도 미래에 관계되는 주식이 있죠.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안 그러면 로봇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그 첨단산업, 뭐 빅데이터, 그러니까 많은 뭐 사물 인터넷, 안 그러면은 뭐 장기적으로 보면 수소 자동차라든지 이렇게 뭐 우주항공이라든지 안 그러면 줄기세포라든지 이렇게 조금 인체에 관계되는 것이라든지 사람이 아주 편리하게 하는 것이라든지 그런 그 면에서는 장기적으로 주식이 낫고, 또 부동산 같은 경우라도 이제는 실수요자가 필요한 뭐 예를 들어 저온 창고라든지 안 그러면 숙성, 어, 제품을 하는 어떤 시설을 도시농법 쪽으로 하면은 뭐 부동산도 좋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 작은 돈이 있을 때는 주로 주식이 낫고요.
네네.
뭐 큰 돈이 있으면은 조금 부동산 쪽을 하고 뭐 조금 얼마는 주식 쪽으로 유동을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음, 음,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국내 투자가 좋나요?
예.
해외 투자가 좋나요?
그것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외국의 투자라는 것을 이렇게 보면은 그 최윤식 박사의 말씀에 의하면은 외국, 지금 뭐 중국 같은 경우는 미국하고 뭐 경제 마찰로 굉장히 안 좋죠.
네네.
그래서 우리는 상해 종합주가 이런 것이 곤두박질을 지금 점점 치고 이래 있는데, 언젠가는 그 십사억 인구 속에서 이것은 언젠가는 팽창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안 좋을 때 뭐 원래 연말이고 뭐 안 그러면 내년 상반기쯤에 이거를 종합주가 지수 그쪽에서 투자를 하면 중국 전체 어떤 주식을 가지고 투자하기 때문에 이걸 뭐 장기 한 오 년간 둔다든지 했을 때는 결국은 오 년 후 정도 되면 중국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것은 그런 경우에는 주식이 좋고, 또 부동산도 또 그 뭐 예를 들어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쯤 되면은 또 뭐 서귀포 공항이 생기기 때문에 주식이나 부동산이 이게 좋다 저게 좋다가 아니고 아이템별로 조금 차별이 있다고 봅니다.
음, 꿈을 활용해서도 돈을 벌 수 있나요?
꿈을 활용하는 것은, 꿈은 보통 보면은 미래 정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의 생각이 숙성돼가 나오기 때문에 아주 정밀합니다. 분석만 잘하면 정밀한데, 이걸 주로 보면 보통 사람들이 그 꿈을 분석 못하기 때문에 개꿈이라든지 잡몽이라 하는데, 분석을 잘하게 되면은 미래 정보가 충분하기 때문에 우리는 뭐 경매라든지 안 그러면 부동산 주식은 전부 다 선택이지 않습니까?
네네.
남보다 선택을 잘하면은 뭐 도저히 못 먹을 것도 먹죠. 짐 로저스 세계 삼 대 투자자 중에 한 사람, 그 사람은 남이 하지 않은 뭐 지금 이북에 투자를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직 우리나라 어떤 그 어떤 사고방식으로서는 이북은 좀 뭐 하고 하니까 뭐 중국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 또 부부 갈등에 대해서요.
예.
이혼을 할까 말까 하는 사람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설명도 좀 해주세요.
예. 이혼을 하는 경우가 요즘 사람들이 많죠.
네네.
점점 서구식으로 닮아갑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점점 개인의 어떤 그 독립, 정신적인 독립을 위하기 때문에 그렇지 뭐 꼭 나쁘고 좋다는 그런 개념보다는 맞지 않으면 갈라서는 게 맞는데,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부부가 갈등이 있어서 갈라질 경우는 재산도 갈라지죠.
네. 네네.
어떤 사업을 하는데 갈라지면 어떻게 할 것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이혼의 능사가 아니고 약간 냉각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따로 조금은 거처하고 있으면서 재산을 깨지 않으면서 있죠. 자기가 하는 것도 경제적인 이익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이혼을 하게 되면 단점으로서는 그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상처를 굉장히 받고 걔들도 이것을 나중에 배웁니다. 무조건 이혼이 좋다 나쁘다 하는 것이 아니고 가급적이면은 참을 수 있는 걸 참아야 되는데 무조건 감정을 참으라는 것이 아니고 방법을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예를 들어 한 집에 있으면 방을 따로 거처한다든지 부딪힐 일이 적으면 되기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되면 자칫하면 재산이 갈라지고 요즘같이 불황 시절에 갈라지고 세금 내고 하면은 전부 다 털어나가 버리죠.
네네.
그래서 그 돈을 그 자녀들에게 잘해주는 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아주 현명하게 대처하면 이혼을 안 하고도 부딪힐 일이 없죠. 그러나 이왕 이혼을 했는 분들은 또 그 나름대로 그것은 자기 또 사는 방법을 그 연구를 하시는 게 좋죠.
그럼 있잖아요. 혼자 사는 게 나은가요? 재혼하는 게 나은가요?
이거는 나이에 따라 좀 틀리죠.
네.
나이에 따라 틀리는데 엄밀하게 나이보다는 자기 재산 그 하고 연관도 많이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 있죠.
네네.
그 수십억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나이가 많아도 그 결혼을 재혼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정신적인 안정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정신적인 안정감을 갖고 있고 혼자가 있으면 조금 방탕해지기 쉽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일하다가 일요일 하루 쉬면은 음식 그 제대로 안 먹죠.
네네.
뭐 라면 때운다든지 안 그러면 뭐 저녁에 회식 있으면 하루 종일 철철 곤다든지 또 안 그러면은 어 평소에는 있는데 집에 있으면 뭐 저 같은 경우도 종종 그럽니다만은 평소에는 뭐 출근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는데 어떤 데는 머리도 하루 종일 안 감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남이 뭐 간섭하는 것도 아니고 뭐 티비 보고 이렇게 빈둥빈둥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혼자 사는 것보다는 재혼을 하는 경우가 좋은데, 근데 재혼이 문제가 많죠. 왜 그러냐면 돈을 탐내고 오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아주 조사를 잘 해보시고, 안 그러면은 재혼보다는 뭐 어떤 그 뭐 규칙적으로 만나고 또 어떤 하면서 또 그 자기의 생활에 이렇게 질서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좋다고 봅니다.
네. 음, 그러면 돈과 부부 선택은요?
돈과 부부 선택은, 부부라는 것은 돈으로 사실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어떤 그 돈과 부부 선택을 하는 경우에는 뭐 결혼을 앞두고라든지 안 그러면 재혼을 앞두고라든지 안 그러면은 조금 이것이 갈라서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 관계에 있을 때 항상 돈과 상대를 생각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래도 사람 위주로 생각해 주시고, 그러면 항상 뭐 갈라질 때라도 상대에게 내가 더 가져오는 것보다는 조금 양분을 하는 그런 나중에 또 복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도 중요하지만은 그 사람 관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적절히 잘 이렇게 배석을 하게 되면은 또 헤어진 부부가 나중에 또 합동으로 다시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원수같이 보내는 것이 아주 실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과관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시가, 처가가 있잖아요.
예, 예.
어디가 우선일까요?
뭐 여자는 뭐 친정을 위주로 주로 많이 하고, 그 남자는 또 자기, 요즘 남자들은 좀 처가 잘하죠.
네네.
뭐 처가 잘하는, 잘한다는 것은 왜 잘하냐면은 처가가 뭐 조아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은 주로 보면은 자기가 잘하는 곳에는 형제들하고는 조금 어떻게 보면 갈등이 많습니다. 서로 이해 타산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처가 쪽에 가면 항상 장인 장모가 뭐 자기를 좋아하니까 또 그 자기 집에서는 장인 장모만큼 그렇게 안 반기잖아요.
네네.
뭐 어릴 때는 반겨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미묘한 차이, 그러니까 결혼을 하게 되면 어린애 같이 이렇게 칭찬받기를 좋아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륭이 있다면은 처가에 기륭이 있으면 처가 위주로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시가 쪽에 있으면 시가 하기 때문에 내가 처가에 잘해주면은 시가 부인이 시가 할 시가든 이런 것을 서로가 교대로 잘해주게 됩니다. 내가 잘 못 해주면 뭐 나도 뭐 상대도 안 해주는데 나도 하면서 서로가 이렇게 갈등이 오기 때문에 구분하지 마세요. 구분하는 것만이 자기가 손해입니다.
음, 그러면 건강 문제에 대해서요.
예.
자신이 암이 걸렸다면.
자신이 암이 걸렸다면 우선 우리가 보통 보면 암이 뭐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있죠?
네네.
그럼 사 기쯤 되면 보통 포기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사 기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 정신 문제라고 보거든요. 정신 문제가 있으면 암은 주로 종양이고 덩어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민간요법으로 뭐 일단 이런 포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까? 그죠?
네네.
포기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물에 빠지면은 죽기만 기다리지 말고 우선 뭐 예를 들어 저기 뭐가 온다면 내가 한 뭐 예를 들어서 한 오 분 이내 정도 만약에 물에 빠져 죽었다 해도 뭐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듯이, 그래서 우리는 숯방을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참수들 가지고 아주 그 원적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저도 그런 사람을 조금 두 달 사는 사람을 그 아홉 달 살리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원적의 손을 가지고 거의 뭐 매일 가듯이 해가지고 가면은 조금 조금 뭐 나으면은 우리가 기분이 아 이거 낫겠다는 생각이 들죠.
네네.
그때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암도 고칠 수 있다고 나는 분명히 장담을 합니다.
남편이 암이 걸렸다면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남편이 암이 걸렸으면 무조건 살려야죠. 왜 그럼 살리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물론 병원 치료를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고 병원 치료를 해가면서 숯방 쪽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서 수들방을 가게 되면 원적의 수인이 나오고 참수디 그 아주 인체에 좋으면서 암 종양을 막 터뜨려냅니다.
음,
그런 경우가 사례가 많기 때문에 악착같이 그리고 지극정성을 하면 또 병이 나요.
음, 자녀가 심각한 병이 걸렸으면.
심각한 병도 요즘 못 고치는 병 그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친다는 부모가 우선 심정을 남편이든 부모든 뭐 자녀든 내가 고칠 수 있다. 이것은 낫는다. 그 연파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이고 포기하면은 그 병에 쓰러지거든요.
네.
그래서 우선 그 병에 걸린 사람 보고 용기를 주는 게 우선 좋습니다. 용기를 줘야만이 희망이 솟고 희망이 솟으면은 그 세포가 움직입니다. 그게 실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자녀 같은 거 그거는 뭐 예를 들어 아까 숯방 같으면은 난치병 같은 거라도 있죠.
네네.
숯방에 가면은 어떤 면에서는 귀가 잘 안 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숯방에 가면 그 신경이 어떤데 예민하기 때문에 어쩌다가 보면 또 살아 움직이는 게 있기 때문에 낫는다는 아주 신락 같은 희망을 크게 동아줄 것이 그 만드세요. 그렇게 됩니다. 뭐 병뿐이겠습니까? 공부도 마찬가지고 희망, 격려 이것이 완전히 만병통치약입니다.
음, 건강 민간요법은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뭐 숯방하고 식초 있지 않습니까?
네네.
식초를 잘 먹으면 뭐 고혈질 뭐 물론 이런 것도 있지만은 암이든 뭐든 세포 같은 경우는 좋기 때문에 이런 식초요법과 숯방요법 이것이 아주 그 책을 많이 읽어보시고 실행을 하게 되면 뭐 크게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꿈으로도 병을 고치는 방법도 알 수 있나요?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문양 그 꿈을 꾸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그 기도요법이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자기가 목표를 정하는 게 있죠.
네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렇게 그 우리 아들이 난치병에 걸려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면서 어떤 그 문장을 썼어요. 우선에.
예, 예.
문장을 쓰고 어떤 아들이 어떻다 이래 이런 뭐 병이 걸려가 있는데 아무래도 낫지 않는다. 병원에 가도 잘 안 듣는다. 이걸 어떻게 하면 낫겠습니까? 하면서 뭐 예를 들어 자기가 존경하는 분이 있죠.
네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양평에 사는 사람 같으면 영릉급 세종대왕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세종대왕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어 병이 걸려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어 되겠습니까? 뭐 꿈속이지만은 궁중의 의라 의에게 말씀드려서 조금 알려주십시오. 우리는 이게 들으면 좀 우스꽝스럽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우리는 뭐 지극히 지극히 정성을 들이면은 천지신명도 그 어떤 들어줄 수 있거든요.
아, 아.
그렇게 하다 보면 뭐 진짜 세종대왕보다는 그렇게 정성을 세종대왕을 빌미로 하는 거죠.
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떠냐면은 그 정성에 놀래 가지고 어떤 꿈을 꿉니다. 꿈을 꿔가지고 하다 보면 어떤 그 방법이 뭐 희한하게 나와요.
아,
그걸 활용하시면 거의 됩니다.
음. 아, 그러면은 자녀 문제에 대해서도 학원을 보낼까 말까 하는 거에서도 설명해 주세요.
예. 학원을 우리가 요즘 보면은 뭐 눈만 뜨면 학원 보내죠.
예.
학원을 보내는 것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이제 부모가 뭐 공부를 어떻게 했나 하는 것보다는 학원에 왔는 거를 이제 학원에 배우는 그 내용 있죠.
네네.
부모가 약간 그 예습을 하셔가지고 약간 질문을 해가지고 자녀에게 잘하려면 보상 효과를 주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잘했나 못했나 하는 거는 우리 뭐 집에 강아지 있죠.
네네.
강아지 그 말 안 들으면 어떻습니까? 소세지 같은 거 좀 던져주고 뭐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주인 따라오죠.
네네.
그래서 자녀에게 무슨 돈을 크게 주라고 그러는 것이 아니고 애가 자기가 요구하는 것 있잖아요. 뭐 크게 요구하는 건 안 되겠습니다만은 일정하게 요구하는 걸 보상 효과를 주면서 재미를 내 가지고 살살 하다 보면은 그 공부에 근육이 생깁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또 안 그러면은 부모가 만약에 집에서 재테크 그러니까 뭐 하는 그런 분들 있죠.
음. 네네.
그런 분들은 구태여 학원에 안 보내고 그 약간 부모가 문답식으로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누가 어, 엄마 왜 대나무가 마디가 있지?
네.
그뭐 네가 마디가 있는 게 뭐가 있지? 마디가 있는 걸 열 개만 가져오너라. 내가 뭐 예를 들어 돈을 뭐 오천 원 주겠다. 그럼 우리는 돈만 밝힌다고 생각했지만은 어릴 때부터 이 재테크 방법을 배우는 그 아주 내가 노력한 만큼 오는구나 그런 그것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학원보다 훨씬 좋다고 봅니다.
아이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게 좋을까요?
모범을 보여주는 게 제일 좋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딴 게 있습니까?
<laughs>
뭐 부부 간에 말다툼을 가능하면 안 하고 부모를 격려해 주는 거 보면은 자기도 결혼해서 그게 닮습니다.
음.
그리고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애들에게 밥을 먹지 않습니까? 그럼 밥그릇에 보면은 가장 사람들이 착실하게 하는 사람도 밥그릇에 지저분하게 밥을 먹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
예를 들어 밥그 밥풀이 막 붙어 있는 사람 있죠.
네네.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애들 보고 이렇게 밥풀을 그렇게 먹는 게 아니다. 그런 걸 평소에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주면은 굉장히 지저분하잖아요. 저도 이렇게 남이 보면은 뭐 성실하게 보이는 사람도 밥풀이 묻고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은 제 앞도 못 닦는 사람이죠.
네.
불성실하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잔잔한 것부터 이렇게 그 모범을 보여주는 것 이외에는 없습니다.
아, 아, 진짜 좋은 말씀인 것 같네요. 근데 태몽을 활려, 활용하면 좋을까요?
태몽 말입니까?
네네, 태몽을.
태몽 활용하면 좋죠. 이거는 무슨 뜻이냐 하면 우리는 그 수박은 줄 타고 가죠.
음, 예, 예.
호박도 줄을 타고 가지 않습니까?
예.
줄을 타고 가는 데는 줄 타고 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안 됩니까?
그렇죠.
뭐 그러기 때문에 그 성능을 알게 되면 미리 이해를 하잖아요. 그럼 어릴 때 저는 이렇게 봅니다. 태몽도 중요하지만 태몽 같이 활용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이렇게 보면은 육 학년까지 보면은 자기 아들 그 성적 있죠.
네네.
공부가 잘하든지 못하든지 성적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십 점이라도 많은 점수 있는 게 있죠. 뭐 어떤 애는 음악이 십 점 정도 다른 것보다 좋다.
네네.
그러면 음악이 잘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른 애보다 공부를 시험 점수는 낮지만은 걔한테는 음악이 좋거든요.
음,
그래서 음악 쪽으로 뭐 학원을 보내도 음악 쪽으로 보낸다든지 어릴 때부터 학원을 무조-, 무작위로 보내는 것이 아니고 전공을 할 수 있는 것이 부모가 조금 이렇게 살펴주는 게 좋죠. 그래서 부모도 무조건 뭐 음악에 가라 하지 말고 부모도 공부를 좀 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렇네요. 맞는 말씀 같아요. 그러면 자녀와의 좋은 대화법은요?
문답식이 제일이죠. 뭐 예를 들어 뭐 엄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돈 많은 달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아, 예,
그럼 왜 돈을 돈 많으니까 뭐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럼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어, 영화 구경하고 싶다. 그럼 어떤 영화 구경을 하려 그러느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럼 뭐, 뭐 예를 들어 애니메이션 공부 뭐 영화를 보고 싶다. 그럼 애니메이션 좋아하나? 그럼 뭐 좋아한다. 그럼 집에서 애니메이션 장치를 하는, 해주는 것도 좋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애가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무조건 무리하게 하는 건 안 좋지만은 무리하게 하지 않는 범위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
네네. 음, 결혼 상대, 상대자 찾는 법은요?
결혼 상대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결혼을 보통 보면 맞는 사람끼리 한다고 보죠.
네네.
사실은 안 맞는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어,
뭐 예를 들어 채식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육식 좋아하는 사람 찾는 게 낫죠. 왜냐하면 그게 반대가 아니고요, 보완을 해주거든요.
아, 예, 예,
똑같은 사람끼리 하게 되면은 물론 무조건 뭐 이해, 이해가 하지 않는 사람이 무조건 반대를 하는 게 뭐 이거 하자고 저거 하자고 하는 그런 반대가 아니고요. 서로가 이렇게 어떻게 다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죠. 어떤 사람은 섬세하면 어떤 사람은 조금 그 섬세하기보다는 좀 큰 그림을 그린 사람 있죠.
예, 예,
뭐 혈액형 같으면 O형 같은 경우는 조금 그 보면 조금 화통한 그런 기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런데 A형 같으면 좀 섬세하다든지, 물론 혈액형 보고 하라는 것이 아니고 스타일 자체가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거 있죠.
예.
그런 것이 좋지, 뭐, 아, 성격이 비슷비슷하다고 이렇게 될 때는 좋을 때는 한없이 좋지만은 안 좋을 때는 한없이 안 좋기 때문에 반대급부로 가는 게 좋습니다. 최선을 하기보다는 그것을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훨씬 좋죠.
음, 그러면은 이제 돈 벌기에 대해서요.
예.
취업의 조건은요?
취업의 조건은 자기하고 우선 맞는 게 제일 아니겠습니까?
네네,
우리가 처음 취업을 가지고 무슨 승부를 결정 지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취업이라는 것은 내가 돈도 벌지만 그 취업을 통해서 자기 개발을 하는 게 제일이거든요.
네네.
우선 취업을 할 때 그 기간을 좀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정년퇴임까지 있으려고 하는데 정년퇴임까지 절대 있지 마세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완전히 바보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한 십 년 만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주식 미래 투자 같은 데 있죠.
음, 네네.
그 뭐 십 년 정도 만에 찾아낼 수 있는 게 있죠.
예.
남는 걸 전부 다 해놓으면 십 년쯤 되면 완전히 벼락부자가 돼가 있는데 구태여 구속돼가 할 필요가 없죠.
음, 우리 거의 다, 그래, 정년퇴직을 그때까지 하기를 원하는데 또 그런 유형이 또 있네요. 예,
무조건 정년 퇴임하고 뭐 그런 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그 대강 보면 인내심이 좀 줄어듭니다.
예,
그리고 또 언제 뭐 상관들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겁나기 때문에 십 년 정도 기한을 정해 놓으면 뭐 십 년만 그 어쨌든 월급을 받고, 그러니까 주식 같으면은 뭐 다달이 한 백만 원 같은 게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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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어, 한 달에 백만 원 같으면 일 년에 천, 뭐 이백이잖아요.
네네,
뭐 보너스 같은 거 다 쓴다고 보고, 그럼 십 년이면 일억 이천이잖아요.
음, 네네,
일억 이천인데 복리가 되고 여러 가지 하게 되면은 뭐 금리 감안 안 그러면 그 첨단 같으면 한 열 배는 오른다고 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뭐 한 십억 이상 되는데 자기가 또 할 걸 하면 됩니다.
음, 음, 그렇구나. 그리고 창업의 조건은요?
창업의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 나는 게 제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 장소가 문제죠.
네네, 네네.
장소가 문제이기 때문에 그 장소를 고려하셔야 되고 경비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익이 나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는 이익이 아무리 나더라도 건강이 나빠지면 안 되고, 건강과 이익이 난다 하더라도 인간관계가 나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주로 우리는 그런 상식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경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아, 치명적이라는 경비 없이 창업은 가능한가요?
그 경비가 치명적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무리 뭐 우리가 돈을 벌더라도 뭐 우리가 일반적인 말이 있죠. 뭐 깨진 독에 물 붓기라는 식 있죠.
네네,
그 물 아무리 부은들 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치명적인 것이 경비이기 때문에 경비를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경비를 비록 안 줄인다 하더라도 어, 어떤 사람들이 보면 그 관리를 잘못해 가지고 종업원이 자꾸 무슨 그 거짓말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 자재를 빼돌리는 경우 있죠.
네네.
그것도 뭐 경비 대신 나가는 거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시간관리, 건강관리, 경비관리, 이렇게 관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면에서 이런 섬세하지 않으면 창업을 하면 안 됩니다.
음, 음, 그럼 아파트 창업은요?
아파트 창업은 아이템마다 틀리죠.
네네.
뭐 음식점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서 그 속에서는 허락이 안 납니다. 허락이 날 수 있는 것은 주로 뭐 말로 하는 상담이라든지 뭐 정신과라든지 또 안 그러면 인터넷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종류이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직접 아파트 주민이 많기 때문에 상담사 역할이 아주 좋고, 특히 꿈분석 심리상담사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서 창업하는 아주 절대의 어떤 그 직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두세 명 합동 창업은요?
어, 그것도 한번 권장할 만합니다. 어떤 그 아파트에 가면 좀 대형 아파트가 있죠.
네네.
그런 아파트에서는 사람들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자금은 있는데 용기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예, 예.
그런 사람을 도와줄 그런 사람은 바로 이제 그 두세 명이 해가지고 처음에 용기를 기른 다음에 또 나중에 독립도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얼마의 수입의 목표로 하면 좋을까요?
얼마 수익은 자기의 수익 구조가 각각 다르죠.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는 아무리 뭐 적게 번다 하더라도 일일에 십만 원을 기준해 가지고 한 달에 삼백만 원 미만이 되면은 그 경비를 빼고 삼백만 원이 남지 않으면은 창업 같은 건 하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요? 아, 잘 배웠습니다, 선생님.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다시 그 알바로 돈 벌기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